어, 이름은 김동연이고요.
네.
일단 프란츠는 어, 좀 프란츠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출판이고요.
네.
네. 음악에 이제 관한 그 책들을 펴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전시가 되어 있지만 악보집을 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음악에 대한 뭐 문학도 있고 그냥 어떤 뭐 음악가가 쓴 자서전도 있고 그런 다양한 단행본들도 펴내고 있어서 지금 며칠 전에 신간이 나왔거든요.
음.
네. 네, 그게 이제 단행본으로서는 여섯 번째 책이고, 그리고 뭐 전체 악보집까지 포함하면 아홉 번째 책입니다. 네. 저는 원래 이제 바이올린을 어렸을 때부터 계속 했고요. 네. 어, 그리고 지금도 바이올린을 가르치는 일은 병행하고 있어요. 프란츠의 일과 그 바이올린을 가르치고 그런 일을 계속 하다가 음악에 관한 조금 더 폭넓은 일을 하고 싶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원래는 뭐 다른 좀 전통적인 그 음악 출판사에서 이제 저자의 입장에서 교본 같은 걸 좀 펴낸, 펴낸 적이 몇 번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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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새로운 책들을 좀 기, 기획하고 싶고 그런 쪽에 어, 관심도 많이 생겼고, 좀 또 음악을 다루는 책이라면 좀 더 아름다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건 제가 직접 이제 자금을 투입하고 만들어야 마음대로 좀 꿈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직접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시작하게 된 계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것이 출발점이었는데 그런 걸 하- 해보고 싶다.
음.
근데 막상 이제 그 직접 이제 출판에 대한 어떤 수업도 들으러 가보기도 하고 좀 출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과정들을 실제로 알아보다 보니까 이거는 정말 사업성이 없는 수업, 사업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무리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이거를 돈을 벌 수 있을 리는 없는.
음.
그래서 그러면 내가 그 많은 노력과 뭐 그런 것들을 투입해서 어, 그렇게 어, 음, 좀 힘들게 만약에 꾸려가야 된다면 그걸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 두 번 정도는 그냥 그 마음을 접었었어요.
음.
네. 그런데 그 좀 비슷한 시기에 그 그때 한창 고민을 하던 시기에 세월호 사건이 있기도 했고, 또 이제 뭐 가수 신해철 씨가 죽기도 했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나도 나한테도 그런 일들이 닥치지 말라는 법이 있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냥 어떻게 되더라도 그럼 해보자, 네, 라고 결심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뭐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laughs> 네, 제가 사실은 클래식 음악만을 기반으로 이거를 하겠다고 생각을 한 건 아닌데요, 사실은요.
아, 네네.
근데 그 음악 중에서도 이제 처음에는 조금, 조금은 제가 좀 더 잘 알고 있는 분야를 먼저 시작하고 싶었고, 이제 그게 횟수 혹은 뭐 이런 권수가 계속 그 좀 늘어나면서는 조금 더 다른 장르의 음악으로 나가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음.
좀 더 대중음악이나 뭐 재즈나 다양한, 네.
아.
그래서 음악만 해도 사실 예술에서 좀 국한을 시키는 건데 그 안에서 너무 한 가지만 네, 또 다루고 싶은 뭐 그거는 아니어서 네, 지금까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음, 음.
네, 조금씩 폭을 넓혀 나가고 싶은 생각이 네네네.
꼭 클래식이 아니어도 그냥 조금 더 폭넓게.
그렇죠. 네네.
어,
뭐 악보집이어도 유행과는 상관없이 만약에 뭐 우리나라의 대중음악 작곡가인데 어, 십 년이 지나도 그분의 그 곡은 연주하고 싶은 그런 악보집이라면 이제 좀 기획을 해서 이제 출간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네. 아직까지는 전자책을 하지 않는 이유도 좀 뭐 많이들 말씀하시는 부분이지만 어쨌든 이런 종이라는 물성을 가진 책을 이렇게 직접 넘기면서 읽는 뭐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이 들고, 어, 어쨌든 이 책은 그 뭔가 이제 보이는 물성을 우리가 소유를 하는 거잖아요. 그 책을 읽고 싶던 뭐 그냥 가지고 싶은 느낌이건 간에. 네, 그래서 좀 더 아름답게 만들고 싶기도 했지만, 그래서 저는 애초에 좀 이 프란츠를 하면서 하고 싶었던 것은 이 음악이라는 어떤 무형의 예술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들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만질 수 있고 읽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감각으로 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취지에서도 어, 저의 그 사실은 초심을 잃지 않으려면 반드시 이 책이라는 게 눈으로 좀 존재해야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책 자체가 담는 어떤 내용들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 그것을 이제 외관으로 혹은 뭐 디자인으로 표현하는 그런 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네, 사양산업인 건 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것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는 생각하고, 네, 그래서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은 이 그 프란츠라는 회사를 이제 출판사라고만 생각하진 않았고 어떤 책을 만드는 쪽이랑, 아직은 제가 뭐 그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건 없지만 음악에 대한 가구를 만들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이를테면 뭐 첼로 연주자를 위한 의자라든지 뭐 연주자를 위한 보면대라든지 그런 것들을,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뭔가 그 음악을 직접 뭐 연주하건 뭐 즐기는 분들이건 좀 그 공간 안에서 뭐 프란츠 책을 읽고 뭐 이렇게 그 의자에 앉고 그런 어떤 복합적인 경험을 좀 네, 드리고 싶은, 그것이 좀 앞으로도 먼 훗날 꼭 해보고 싶은 좀 꿈이기도 해요. 네.